국고보조 사업과 취약계층 지원, 경제 활성화, 시민 안전을 중심으로 편성을 하였습니다. 시의회에서 원안대로 통과되면 올해 총 예산은 기정예산 이십이조 천칠십육억 원을 포함한 총 이조 육천백삼십삼억 원입니다. 이는 전년도 최종 예산 이조 오백십억 원 대비 칠 점 구 퍼센트 천육백이십삼억 원 증가한 규모가 되겠습니다. 주요 세입원은 국고보조금 칠백구십삼억 원, 지방세 백십칠억 원, 세수입 삼십삼억 원, 지방교부세 이십삼억 원 등 총 천오십칠억 원입니다. 아, 그럼 이번 추경안의 구체적인 편성 방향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기존 시장님 잠깐만 머리 좀 이렇게 들어주세요.
네.
사진 찍으려면 나 찍혀가지고.
아, 예.
<laughs>
아,
아니 얼굴 좀 이렇게 앞에 좀.
지금 들었습니다. <laughs> 주시면 네. 아, 지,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번 추경안의 구체적인 편성 내용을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지역경제 소비 촉진 유도와 소상공인 지원을 위해 민생회복 소비 쿠폰 예산으로 칠백이십육억 원을 반영하였습니다. 이번 추경에 반영한 칠백이십육억 원은 소비 쿠폰 일 차분입니다. 각각 국비 육백오십삼억 원, 시비 칠십삼억 원이 됩니다. 추후, 어, 소비 쿠폰 이 차분도 차질 없이 예산에 반영하도록 어, 노력하겠습니다. 이를 통해 소비 여력, 어, 여력이 늘어나 지역 소상공인의 매출이 증대되는 등 지역 상권이 활성화될 것으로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아울러 지역 내 소비 선순환을 위해, 어, 지역화폐 여민전 캐시백 예산도 기존 육십억 원에서 구십일억 원으로 삼십일억 원을 증액하였습니다. 정보보호 산업 육성과 일자리 창출을 위한 충청권 정보보호 클러스터 구축 사업에 예산 십삼억 원도 계상을 하였습니다. 어, 이 사업은 충청권 네 개 시도 협력을 통해서 오 년간, 어, 중장기적으로 추진되는 것으로 세종시가 정보보호 주관, 어, 지자체로서 정보보호 산업의 핵심 거점으로 거듭나는 발판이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어, 정부의 보조금 변경에 맞춰서 부모의 양육 부담 완화와 안정적인 보육 환경 조성을 위해 영유아 보육료 지원 예산 칠십이억 원을 편성하였습니다. 저소득층 기본생활 보장을 위해 기초생계급여도 이십일억 원, 어, 증액하였습니다. 또한 정부 추경에 따라 저소득 청년층의 주거비 경감을 위한 청년월세 한시특별지원 사업, 어, 기존 팔억 원에서 십오억 원으로 칠억 원 증액해서 더욱, 어, 지원을 확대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울러 저출산 극복을 위해 난임부부 시설비 지원에 삼억 원을 증액하여 출산 후 재교를 도모하고, 어, 임신 전후 건강관리를 지원한 임신 사전 건강관리 지원 사업이 일억 원, 출산 가정의 전문 인력을 파견하는 산모 신생아 건강관리 지원에 이억 원도 각각 증액하였습니다.
다음으로 긴급한 시민 교통안전 강화를 위해 노후 도로 및 교통신호시설 유지 보수 등의 구억 원을 증액 편성하였습니다. 어, 특히 집중호우로 발생할 수 있는 급격한 침수 피해 예방을 위해서 호려울 지하차도와 미를 지하차도 자동차단 시스템 설치 예산 삼억 육천만 원을 반영하였습니다. 어, 그의 읍면동 청사의 원활한 운영을 위해서 공공운영비 등 이억 원을 증액 편성하였고, 사회복무요원 급여 삼억 원, 그리고 공무원 퇴직, 명예퇴직수당 이억 원 등 필수 경비도 이번 추경에 반영을 했습니다. 네, 지금까지 이천이십오 년도 제이 회 추가 경정 예산에 대해서 간략히 설명을 드렸습니다. 어, 추경 예산안은 시의회 상임위별 예비심사와 예결특위 그리고 본심사를 거쳐서 구월 팔일 본회의에서 최종 확정될 아, 예정입니다. 재정 여건이 어려운 상황이지만, 어, 시민을 위해 꼭 필요한 사업을 이번 추경에 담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어, 이번 추경을 통해서 시민 여러분의 민생과 안전을 세심하게 살피고 시민이 행복한 세종시를 만들기 위해 더욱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어, 간략히 설명드렸습니다.